야, 등급전 간다. 웨폰 마스터 만났고요. 오케이. 로봇 깔아, 로봇 깔아. 아야! 버프 쓰고 있잖아, 친구야. 야말탱이 없게 그렇게 하지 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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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프 쓰잖아. 좀 내려가자. 좀 내려가자. <laughs> 잠시만. 좀 내려가자. 레이저! 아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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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그만! 아, 아깝다. 아. 뭐 웨폰 마스터 공중에서 내려주질 않아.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 아니 공중에서 안 내려오네. 아, 야 이거 Gatling gun 찍을 필요가 없겠다. 원래 Gatling gun 피씨에서는 견제용이거든요. 필요가 없어. 그리고 평타딜 이 세. 이거 스킬 쓸 필요가 없어. 평타를 쳐야 돼. 봐봐, 평타 치니까 반피 달았어. 스킬을 콤보에 넣을 필요가 없어. 이거 평타 평타.
심심할 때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응, 양폭. 응, 레이저 새. 응, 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 샷건 오지마 오지마. 슈타이어 긁어주고 킥 때리고 도망가. 응, 샷건 샷건. 응, windmill. 키키키키키키. 첫승. 평타 쓰니까 이제 좀 괜찮네. 깨달았다. 어? 야, 너는 사냥하러 안 가냐? 덕이야? 이거 보시야? 덕이 지금 보시야? 계속 잡히던데? 보시 왜 이렇게 잘하냐? Let's burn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뻥. 또로로롱 똥 똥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아, 바베큐. 렉 왜 이렇게 심해 이 사람. 뭐야? 렉권 쓰지마. 와이파이인가? 일로 오세요. 안 오나요? 밑으로 도망가면 여기다 쏠 건데요. 나 원딜인데요. 일로 오면은 windmill 돌아버릴 건데요. 응, 도망칠 건데요. 응, 가까이 오면은 이거 쓸 건데요. 응, 도망갈 건데요. 응, 도망갈 건데요. Grenade launcher로 올 건데요. 응, 도망갈 건데요. 도망갈 건데요. Grenade launcher 쓸 건데요. 레이저 쓸 건데요. 응, 도망갈 건데요. 도망갈 건데요. Grenade launcher 쓸 건데요. 응, 양자폭탄 쓸 건데요. 터지면은 windmill 돌 건데요. 응, 슈하면 도망, 아! 도망 못 갔다.
도망갈 건데요? 도망갈 건데요? 수류탄 떨굴 건데요? 레이저 쏠 건데요? 가까이 오면 화염, 아, 화염, 화염 강사. 와, 야, 좀 아픈데? 응, windmill 돌 건데요? 바베큐 쓸 건데요? Cannonball 쓸 건데요? 런처 쓸 건데요? 슬라이딩 쓸 건데요? Windmill 쓸 건데요? 바베큐 한번 더 쓸 건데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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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dmill 쓸 건데요? 이겼다. <laughs> 개꿀 따시. 아, 버서커 너무 무서워. 오지 좀 봐봐. 레이저 쏠 건데요? 레이저 쏠 건데요? Windmill 돌 건데. 아씨, 후딜 때문에. 후딜 미친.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Punisher 쓸 건데요? 어, 안 되면은 windmill 돌 건데요? 슬라이딩으로 도망갈 건데요? 아, 스바. 야, 이, 이 사람 운영 잘한다. 공 꺼놓고 때린다. 공 꺼놓고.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 레이저 쏠 건데요? 양자폭탄을 못 오게 막을 건데요? 슈타이어 쓸 건데요? Gatling gun으로. 아, 씨발! 아, 저, 저 돌, 동산격이었나? 돌진한 거 뭐더라? 킹받네, 저거. 아, 야, 귀검사는 평타가 X이야. 말이 안 돼, 평타. 아, 렉. 렉 쓰지 마셈. 렉권. 레이저 쏠 건데요? <laughs> 아씨. 야, 똑똑한데? 뒤로 돌아오네. 아, 똑똑한데. 어, 똑똑해. 양폭 쓸 건데요? 레이저 쏠 건데요? 가까이 못 오게 막을 건데요? Gatling, 아, 씨, 범위 봐라. 진짜 깨달았다. 스킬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도 깨달았어, 형들. 진짜 깨달았다. Gatling gun 이렇게 많이 찍을 필요가 없는 스킬이었어. 얘는 그냥 진짜 견제용이고, 라이징 샷 이거 필요해. 이거 띄우는 스킬이거든? 이걸 내가 안 쓰고 있었어. 라이징 샷 필요하고. 어, 와봐, 와봐, 응, 와봐, 응, 와봐, 응, 응, 바베큐야. 어, 뭐야! 걔 쫄았잖아. 응, 슈타이어야. 응, 이거야. 응, windmill이야. 응, 꺼저빔이야. 응, 도망갈 거야. 응, 도망갈 거야. 응, 슈타이어야. 응, 레이저야. 응, 뭐다 너 이제. 너 Gatling, Gatling 쏠 거야. 응, 휘린드 돌고 도망갈 거야. 아, 까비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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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응, 어, 아, 좀 치는데? Incoming. 응, windmill 돌 거야. 응. 아, windmill 판정 뭐 이래 이거. 좀 그런데? 응, 샷건이야. 어, 씨. 응, 도망갈 거야. 슈타이어야. 응. 이거 안 썼는데 이거 써야겠다. 아이 새끼. 좀 잘 도망가 너 이 친구. 아니 왜, 어, 평타 안 맞아 방금?
아, 나 존나 세네. 가지고 말이야. 에? 좋았어, 좋았어. 단 다음에 뭐지, 형들? 단 다음에 뭐였지? 어? 제노사이드 커터가 왜 판정이 더 좋지? 유타에 맞았죠? 레이저도 맞고. 아, windmill 맞다. 이동하면서 쓸 수 있지, 레인저는. 그걸 깜빡했네. 오, 이분 콤보 좀 치는데. 와, 역바베큐. 이분 콤보 좀, 좀 잘한, 잘한 형님이다. 렉은 좀 걸리는데 형님 치는 형님이네. 아, 나 이동하는 문, windmill 좀 좋네. 빠빠빠빠빠빠. 잘 가시고요. 런처가 콤보가 어렵긴 한데 또 콤보 넣는 맛이 좋아. 상당히 재밌게 잘 뽑힌 것 같고 던파 모바일이었고요.